사람들이 눈으로 볼 수 없고 귀로 들을 수 없는 놀랍고 영광스러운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것을 발견하고 누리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삶보다 더 높고 더 탁월하고 더 빛나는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진리 안에서 전진하는 삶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7월 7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진리를 알고 영광 가운데 사십시오. 요한복음 8장 32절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승리하고 형통하며 즐거운 삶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은 참 슬픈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한 주 예수님의 속량사역은 우리를 초자연적인 삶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분의 고난은 우리를 영광의 삶으로 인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 그러한 유업이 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도 모두 자신처럼 고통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중에는 진리를 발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더 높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4장 6절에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잠언 11장 9절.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골로새서 1장 9절 10절. 저는 당신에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 것을 권면합니다. 말씀 안에 사십시오. 이사야 26장 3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묵상하고 그에 따라 살기로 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는 당신을 완전한 평안 가운데 지키실 것입니다. 당신은 위기와 대적에 대한 통치권을 가지고 번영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2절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통해 은혜와 평강이 당신의 삶에서 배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분의 영원한 말씀을 통해 주님을 알아가고 그분의 은혜와 평안과 번영이 당신의 삶에서 배가 되는 영광 가운데 사십시오.
아멘. 우리가 진리를 알지 못하면 우리가 본받고 달려가야 될 기준이 없고 표대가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변의 사람들로 비교하고 열등감을 느끼거나 교만해하면서 하향 평준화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삶을 주셨는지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지혜로운 삶이 열려졌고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능력 있고 권세 있는 삶이 우리에게 열려졌는지 우리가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받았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빛나는 인생이 주어졌는지를 알게 된다면 우리는 이전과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고 세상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다른 차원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서 기대하는 것은 진리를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를 알기 위해서 성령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말고 당신의 과거와만 비교하라는 권면의 말씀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말이며 우리에게 격려가 되는 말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무엇보다도 더 우리가 달려가야 될 표대에 집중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영광스러운 삶에 집중합니다. 예수님처럼 능력 있고 권세 있고 다스리며 변화시키는 삶에 집중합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의 삶과 비교하면서 안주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전진합니다. 힘을 내십시오. 지금의 나의 삶이 나에게 주어진 최고의 삶도 아니고 내가 달려가야 될 마지막 골인점도 아닙니다. 예수님과 같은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예수님과 같은 삶을 누리며 살아내기 위해서 성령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진리를 알 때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할 뿐만 아니라 진리를 알 때 더 높은 단계로 우리를 쏘아 올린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삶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지식을 통해 매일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얻고 안식과 승리의 유리한 위치에서 기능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내 자신이 푹 잠기도록 선택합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하고 풍성한 아버지의 은혜, 평안, 번영 가운데 삽니다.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나를 부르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지식을 통해 매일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얻고 안식과 승리의 유리한 위치에서 기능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내 자신이 푹 잠기도록 선택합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하고 풍성한 아버지의 은혜, 평안, 번영 가운데 삽니다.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나를 부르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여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